네, 우리 냥이들 아침 풍경입니다. 우리 아가들 따뜻한 햇살 아래 모여서 지금 햇볕을 쬐고 있네요. 자, 우리 아이들 출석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laughs> 알았어. 우리 우주 1번. 우주 지금 축농증 치료 약 먹고 있어요. 우주. 자, 잠깐 있어. 다음. 우리 최다 2번. 여기는 총 학생이 14명이죠. 다음에 우리 3번 하양이. 아이고 예뻐라. 응? 응. 다음에 4번 루리. 아이고 예뻐. 다음에 5번 다리. <laughs> 아이고 시끄러워. 아가야. 이 밑에도 있어요. 6번 찹쌀이. 우리 7번 아담이. 8번 만두. 9번 루피 있고, 다음에 10번 어디 갔어? 아까 봤는데. 10번 크리미. 네, 오늘 출석률이 아주 좋아요. 지금 10번까지 왔어요. <laughs> 우주 아빠 졸졸 따라다녀. 그러면 학생 4명 아직 안 왔고, 그래도 10명 또 있다. 10번. 그 다음에 11번 율무. 율무야. 율무 아직 마음을 다 안 열었어요. 율무 이리 와, 얼른. 얼른. 등치가 제일 커요, 우리 율무. 예. 어이짜, 우리 율무 얼른 이리 와. 응. 얼른 이리 와. 네, 11번까지 왔어요. 자, 그러면 우리 14명 학생 중에서 11명이면 굉장히 출석률이 높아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토요일 오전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laughs> 이따 강의 끝나고 <laughs> 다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